마루, 우리 마루 공주. 아이고 잠이 와. 아이고야, 한숨 자고 있어라. 아빠 돈 벌어올게. 아이고 이뻐.
케이님이 hi.
어서 오세요. 날씨가 뒤숭숭하다, 그죠? 재활용 쓰레기 버리고 왔다 깜짝 놀랐다. 패딩, 패딩 파카 입어야, 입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운동화 챙겼다, 운동화. 또 이자 묻거든. 일단 잠깐만. 운동화를 넣어놔야 또 이자 묻거든. 백 퍼센트 이자 묻거든. 준비 마수거리 컴온!
반가워요.
갈마전빵 오픈하겠습니다.
알이디엠아이엘
한잔 하자.
와, 머리. 뭐, 살게 뭐.
응?
막상 살게 뭐 그리 많지는 않은데.
아, 막걸리 드실라고?
어, 이거 이제 또 요새 막걸리 좀 먹고 있거든요.
오. 와. 그러면 이 수입 맥주 좋아하는 거 있습니까?
저는 이 중에서는 그래도 코로나.
어. 어차피
저 이거 뺄까? 이거 카스.
아니, 카스는 뭐, 뭐.
놔두고 이제 뭐 보니까
어, 뒷바퀴 뒤에 실어놔면 개들 때 개 좋아. 응. 형님, 여기 삼청사, 이거, 이거, 헛대기용. 나 여기 지세포 있는 하나로마트. 응?
와사비 솔트.
와, 오.
이거 괜찮지?
지갑 들어갔다는 거는 이제 제가 오늘 돈 쓰겠다는 거. <laughs>
예.
카드는 계산대로 가시면 돼, 안에서.
안에 갔다 올까요?
네.
아, 잠깐만.
음, 음.
아, 이러구나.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형님, 여기 보니까 뭐 많습니다.
일단 제대로.
모든 팩부터 해가지고, 추천팩 해가지고, 어, 오전에.
와. 와, 여기 오셔야 돼요. 진짜, 진짜 맛있어. 내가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바삭 까베기. 와, 대표님, 아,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아, 대표 아니고 직원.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야. 까베기가 다섯 개 오천 원. 가격도 엄청나게 저렴하네, 형님들. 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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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아니다. 저 밑으로 가야 되나 보네.
맞는데, 안내실.
일로 맞아.
어, 맞네.
맞아.
안내실 돼 있잖아.
어.
아닌가?
아, 어?
맞네.
아, 맞네.
그리, 어, 어때요?
오.
앞에 비, view하고 괜찮죠?
오, 오, 좋다.
오, 오, 좋다. 저희 낚시하고 그 바베큐 같은 것도 말씀드리면 예, 되죠? 예. 그럼 저희 낚시하고 전화를 드리든지. 오, 오, 깔끔하죠? 어, 이, 제가 이거, 이, 이 테라스 이것 때문에 했거든, view를. 이야, 바베큐 되고요. 아, 좋습니다. 아, 개별 테라스 이렇게 다 잘 돼 있네. View 죽이죠, 형님들. 와.
음, 요렇게 돼 있고, 뭐 싱크대, 냉장고. 아, 관리가 잘 돼 있네, 형님들. 집기류라든지 요런 이 위생 상태가 상당히 청결합니다. 깔끔하고. 어, 루파님하고 좀 자야 되니까 복층으로 해서 여기 트윈, 어, 트윈은 요렇게 돼 있거든. 요렇게. 아, 어, 편안한 잠자리. 위에 약간 허클베리 핀 있잖아. 통나무 이렇게 요런 느낌인데. 이쪽에도 등이 있고. 아, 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오. 엄마 동생이 이거 해준 거 형님들. 요겁니다, 이게. 이게 홍주인데, 이게 진도 홍주거든요. 어, 요거 먹고, 어, 오늘 동,
우와. 이 바삭바삭해 진짜로.
와, 크런키야, 크런키.
어. 음.
우와. 응? 맛있다.
음, 맛있어.
와.
찹쌀, 찹쌀 먹어볼까요?
아, 요, 요새 되겠다.
음.
하나 다 싫었어. 낚시복도 갈아입자. 자외선에 난캐 물고 다 탄다.
팝입니다. 키키으.
갑시다, 형님들. 야, 이거 먹물 많대, 형님들. 먹물 많대. 뭔데? 잠깐만. 야, 오징어가. 갑이다, 갑이다. 갑이다, 갑이다. 우와.
우와.
우와, 봉갑이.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사이즈 봐라.
이야, 바로 갑이라니까 여기.
우와, 이게 무슨 일이고?
천미숙이님이 헐 대박.
어, 너도 잡았어? 와, 오늘 낚시 잘하는구나.
아, 형님, 갑이 장비 안 들고 왔거든.
너 갑이 좀 챙기랬잖아.
와, 갑이 나온다, 야. 루파 삼촌 알아? 네. 좋다 삼촌 모르지? 네. 자, 열심히 할게. 형님들, 원투 낚시, 제가 형님들, 원투 낚시, 아, 사 회차입니다. 아, 원투 낚시 네 번 해봤고요. 뭔데? 뭔데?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찍지 마라. 맞는다. 찍고 있는데.
넌 겁없던 녀석이었어. 봄가비를 하고 있는 루파. 봄가비를 하고 있는 루파. 넌 겁없던 녀석이었어. 어? 갑이 왔다, 갑이 왔다. 와, 루파님 화이팅! 루파님 왔습니다. 와, 드랙 찬다.
우와.
나이스.
나 와서
하나, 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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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여덟 시.
와.
와, 나이스.
아니야.
왜?
루파, 루파, 예!
와.
사대가 맞네, 오늘. 우와, 크다.
와, 이거.
살아있네.
바로 넣어요. 물, 먹물 다 쌌다.
와, 크다. 사이즈 좋으십니다.
지우개님이 먹물질 텐데요 디귿.
근데 잡을 것 같다 했죠.
와, 봉갑이 육백 그램 넘겠다, 얘.
부천미숙이님이 그 어렵다는 봉 가비를.
좋습니다. 어, 뚝배기.
근데 잡을 것 같다 하더라, 얘가.
응. 이때를 몇 번 받았구나.
아까 저기서 한번 때리더라고, 저쪽에서.
아, 우리 레드 왔다 왔어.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손맛. 어, 레드. 레드야, 미션.
키키키키키키키윽. 알이디엠아이엘케이님이 인정. 홍중님이 어마 저거 뭐임?
이, 이, 이 짭짤하잖아, 이게.
안라임님이 거민줄 유.
형들 갑이 잡아봤자 미션 안 그래서 이 빵원, 이 빵원. 불가사리.
찍지 마라.
우와, 해삼, 해삼. 우와, 야, 보여줘.
와. 역시 우리, 와.
자네가 유튜버다. 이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세요.
와.
인사 한번 해주세요.
홍중님이 꼬미님 넘나리 오랜만입니다.
와, 클래스 봐라. 어? 하와이 삼촌보다 훨씬 낫다. 이게 뭐니? 이게 또 이거, 이게 안주 아이가?
야, 갑오징어보다 더 좋다, 야.
이거 우리 먹어도 돼요? 아니, 이거 우리 먹어도 돼? 어, 이거 해줘.
어, 고맙다, 야.
이 삼촌 뭐 줄 것도 없고, 뭘 줘야 되노? 전화기를 줄까? 뭐, 장비를 한 개 줄까? 뭘 줘야 되노? 잠깐만. 마음에 든 거 싹 집으면 돼. 이거, 이런 게 쉽지 않다. 또, 또, 또 집어. 한 개만 안 돼. 올라가면서.
꼬미님이요. 님이 키키키윽.
안주가 한우 사백 그램에 해삼. 어, 근데 이 먹물이 너무 이쁘다. 진짜 자연스럽다. 맞죠, 형님들? 이거 아까 개칠갑 했거든. 자, 해가 이제 거의 넘어가고 있습니다, 형님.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 뭔데? 이 무슨 일인데? 이거 좀 보여주세요.
리듬팅님이 수초 타이밍.
또 잡았어? 어, 이게, 이게 카메라 보여줘야지. 그렇지. 와, 해삼 클래스.
갑오징어를 하지 말고 해삼을 해, 자꾸.
와, 자, 메탈. 자, 고르세요. 삼촌, 이리 오세요. 메탈 고르세요. 야, 야, 잘 잤는데. 야, 메, 야, 삼촌 안녕하세요. 메탈 고르세요.
한키부인님이 안녕하세요 찡.
메탈 고르세요. 우리 자랑 끝나면 또 메탈 고르세요. 우리 낚시 친구지.
삼시 잡을 때 많이 잡아.
어, 삼치할 때, 오케이. 삼치할 때마다 삐삐차례 잡으면. 지경이 어서 오시고. 지호씨입니다. 애기 없어?
다 좁혔어.
야, 우리 막 다 퍼주뿐해. 우리 스타일이잖아. 내가 장가를 갔으면 좀. 우와, 또, 또. 야, 장사 잘 된다, 저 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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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야, 나 미쳤다.
미션, 미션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미션이 있으니까.
이거 해, 해삼, 해삼 형님들. 야, 이거 해삼 어떻게 잡냐? 됐다.
아니, 그냥 보이길래 잡은 건데.
우와.
와, 대박이네.
야, 고맙습니다. 또 넣어주고. 오세요. 야, 오늘 다 틀리겠다.
이제 그냥 해도 된대.
이제 구독, 좋아요. 화이팅!
님이 자네 유튜브 해볼 생각 없는가?
아, 유튜브 하고 있어, 유튜브 하고 있어.
야, 또, 또 잡았다.
김뽀미님이 찡.
또 잡았다. 또 잡.
이제 근데 그만 잡아도 돼. 어. 어.
저, 저, 죽고 죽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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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당하고. 우와.
김어로 해삼 잡았대요.
메탈, 메탈. 메탈로, 형님. 제가 좀 메탈로 잡았다니까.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다. 이거 가볍네. 응.
아, 김유진.
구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진이 바다의 육콩.
어, 여섯 시 내 고향에도 나오고, 생생정보통에도.
아니, 여섯 시 내 고향 아이고, 찾았어, 뭐냐. 저 세상에, 예.
세상에 이런 일이.
아, 세상에 이런 일에 나왔던 동생이랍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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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강아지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니, 또 강아지도 왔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 세상에 이런 맛이 다 있어. <laughs> 그럴싸하게 지금 다 해놨어요. 하나는 고등어 염장, 하나는 돼지고기, 그 다음에 청기비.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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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왔습니다. 드디어 해냈다, 또. 루바님, 짱어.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뒤에 보고 캐스팅하겠습니다.
캐스팅.
정민이 형!
없어 이씨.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즐겨봤던 거제 망치 해변에서의 낚시여행, 오늘 낚시한끼 루파님과 같이 동출을 했었는데요. 낮에 오자마자 갑오징어 소식을 듣고 또 루파님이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봉갑이, 아, 씨알종 봉갑이를 잡아가지고 기대가 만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이어졌던 <laughs> 원투 낚시, 어, 저는 불가사리 두 마리, 베드라치 한 마리, 어, 루파님은 갑오징어 잡고 꽝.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숙소가 이 근처에 있습니다. 차로 거의 뭐 이십 초 삼십 초 거리에 있으니까 숙소 가서 맛있는 먹방 하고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여러분들 정보 드릴 수 있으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격식있다. 이거 자, 이거. 조용히 자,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침에 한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오늘 나눔의 현장이다. 주고받고, 아까 낚시 방파제에서부터 오늘 그냥.
어, 휴머니즘. 이게 휴머니즘 아이가? 스톱하세요.
음. 아, 됐습니다. 음. 아, 맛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 아,
해삼. 음!
아, 맛있네.
요새 해삼이 안 딱딱하거든. 여름 해삼이 딱딱해요.
이 찰짐이 원래 해삼은 조금 질기거든.
음, 맛있다. 어.
홍삼같이 부드럽다.
음.
좋습니다.
음.
음.
와, 색깔이 근데 엄청 예쁘다.
와.
와.
당금주.
음.
예, 예, 예.
네, 엄청 좋아요.
아, 그래요.
그것 때문에 이혼할 뻔했거든요. <laughs>
낚시 오늘 콩이 없어서 못 잘 뻔했노.
콩이 안 맞았어, 뭐 제가 보리멸 컬링이에요.
응?
음, 보리 맛있네.
음, 달달해.
어.
땡기나면 달아오르면 딱 맞다.
아, 그럴까.
어, 어.
이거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어, 제가 직접 준비.
더라고.
어, 이거 안 그래. 그러니까 걔들은 한 잘 먹겠습니다.
좀 봐. 좀 해볼래.
어.
와, 이거, 이, 이 에바네.
아.
<laughs> 너무 크네 이거. 이거 이거 수집게인데.
야, 일단 바꿔라. 다, 다시 커트해라.
수집게인데.
야, 이 수직계다. 이 커트해라, 커트해.
이게 좋네. 아, 이것도 좀 그렇다. 그래도 좋다.
아, 클라스.
와. 음.
아, 한우네.
와, 맛있다.
한우다.
음.
와.
몰랐어요. 난 내가 벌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와, 맛있다. 우리 세상에 힘들 너무 빠르잖아요. 요렇게 조금 어, 천천히 드셔도 괜찮아요. 약재 드실 때는. 레드 동생이 선곡하신 노래입니다. 강영호가 부릅니다. 사랑할 수 없는 그대.
다시 수 있다.
아예 됐어요. 잘 먹게요.
아, 형님 덕분에 못 보기도 재밌게 했고요. 루파님 여기 주무시고 잘 자요. 깃바. 아, 굿모닝입니다. 아, 잘 잤고요. 야, 오늘도 근데 바람이 음, 바람이 안 부네요. 나가서 낚시할 수 있으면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야, 용왕님이 주신 천국 같은 야 날씨입니다. 저희는 여기 루파님과 여기서 잤고요. 이렇게 보면 앞마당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숙소는 여기서 뭐 텐트도 텐트 가지고 오셔가지고 텐트까지 허용되니까 참고하시고, 바로 앞에는 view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야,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도 예, 시간 내셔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온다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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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보리메리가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리멸. 좋습니다. 내가 부산의 갈바 아이가. 자, 또 맛있는 거. 야. 아, 보리멸. 야, 사이즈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분들하고 놀러 오시면 돼요. 아, 좋습니다. 아, 아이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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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소마. 이거 뭐고? 우와, 이거 뭐고? 우와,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보고 보고 사이즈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즐겨본 거제 망치 해변에서의 또 일 박 이 일 낚시여행, 또 어젯밤에는 보셨다시피 갑오징어, 해삼, 예, 보리멸, 베도라치 얼굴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일어나서 낚시를 잠깐 해보니까 또 낮에 보리멸 그리고 또 복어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숙소에서 내려오시면 요 앞에 방파제가 있죠. 이렇게 발판 좋은 방파제에서 가족분들끼리 놀러 오셔가지고 재미있는 손맛과 함께 맛있는 입맛까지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I'll be back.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